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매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이사육팔 프로 네, 분할 매도 내놓고 조건식 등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홉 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장 출발했고요. 오늘 초반에 빅텍하고 스페코 방산주들이 일단은 강하게 상승 출발했습니다. 빅텍은 지금 사 퍼센트 갭상승 출발하면서 육 퍼센트까지 매도됐네요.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갭상승 출발했고요. 자, 스페코는 이 퍼센트, 자, 빅텍 마지막 남아있는 거 삼천육백삼십오 원 매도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에 아시아나 아이디티도 좀 강하게 출발할 것으로 보였는데 갭상승 출발하면서 육 퍼센트까지 도달했고요. 자, 초반에 일단 종목들 흐름 양호한데 스페코 일단 방산주가 두 종목이 있기 때문에 스페코도 정정을 해서 매도. 자, 빅텍은 팔 퍼센트까지 도달, 빅텍은 지금 사 퍼센트까지 도달하면서 마지막 육 퍼센트 물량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어제 매수했던 종목들 네, 초반에 상당히 좋네요. 아시아나 아이디티 전량 지금 매도됐고, 자, 셀리버리 어제 매수하자마자 일부 매도된 이후로 네, 바로 손실권 들어갔었는데 셀리버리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상승했고, 자, 에스티엑스 중공업 제외하고는 어제 매수했던 종목들 전부 상승 출발했고요. 자, 에스티엑스 중공업은 한 삼 퍼센트 정도, 에이프로젠 제약도 한 이 퍼센트 밀려났습니다. 자, 스페코 육 퍼센트 도달, 또 전량 매도됐네요. 그래서 오늘 초반에 아시아나 아이디티, 빅텍, 스페코까지 초반에 상승 뿜어주면서 전량 매도. 그 다음에 코스피 지수는 보면은 뭐 보합권 출발했고, 자, 코스닥 지수 소폭 상승 출발했습니다. 이후 방향성 지켜봐야겠고요. 자, 손실 크게 나고 있는 뭐 에이프로젠 제약, 큐로, 네, 솔고바이오, 뭐 보라티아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오늘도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네, 정리하는 것 목표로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 초반 지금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코스피 코스닥 지수 전부 다 하락하고 있죠. 오늘도 시장 분위기 초반에 좋지 못합니다. 자, 에스티엑스 중공업 다시 네, 빨간불 들어와서 네, 정정해서 매도. 자, 솔고바이오 오늘 손절할 계획이고 지금 정정 내놓은 것 하나 매도 체결됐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 다음에 다스코도 어제 매수한 종목이죠. 뭐 한 일 퍼센트씩 밀려나고, 자, 그래도 네, 큐로도 지금 조금 올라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일단 초반에 세 종목 상당히 잘 매도했고, 자, 셀리버리, 그 다음에 에스티엑스 중공업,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다스코까지 좀 올라오면 또 수익 반전 가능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원래 보유하고 있던 네 종목 손실 크게 나고 있는 종목인데, 뭐 일단 솔고바이오 먼저 네, 전량 매도해 볼 계획이고요. 자, 다른 종목들도 올라온다면 좀 한번 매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초반에 뭐 시장 상황 조금 좋지 못하지만 저희 보유 종목들 좀 빠르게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한 지 한 삼십육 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급락이네요. 코스피는 영 점 칠 퍼센트, 자, 코스닥은 일 퍼센트 넘게 벌써 장 초반부터 빠르게 하락하고 있고, 자, 다행히 저희는 종목들 초반에 많이 매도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세 종목까지 남겨놓고, 자, 솔고바이오, 큐로 또 대량 손절 좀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들 손절 두 종목 진행했고, 자, 이제 뭐 에이프로젠제약, 다스코, 보라티알 이렇게 세 종목이 있는데, 에이프로젠제약 어제 매도 못했던 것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어제 수익권까지 들어왔었는데 매도 못해서 지금 어느덧 구 퍼센트대 손실권. 자, 보라티알은 마찬가지로 재공략 들어갔다가 바로 물려버렸죠. 십칠 퍼센트 정도 손실 크게 나고 있습니다. 자, 다스코만 어제 매수한 종목인데 시장 밀려나면서 지금 다시 손실권. 자, 고점 대비 삼 퍼센트 내려왔는데요. 다스코 만약에 여기서 손절하면 소폭 손실 무승부 정도로 마감될 텐데, 지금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하니까 다스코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종목들 많이 줄여놓은 만큼 이제 차분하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 절반 정도 지금 지났는데, 자, 오늘도 시장이 또 급락을 했습니다. 코스피 지금 이천백 선마저 이탈한 모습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자, 코스닥도 육백사십 대까지 내려왔죠. 지금 일 점 삼 퍼센트 밀려나고 있는데, 장중에 코스닥은 이 점 이 퍼센트까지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제 이어서 시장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저희는 오늘 손절 상당히 많이 진행했고요. 다스코도 손절했고, 그 다음에 보라티알, 보라티알은 손실이 뭐 매우 크게 나고 있던 종목인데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 나고 있었죠. 자, 이, 사, 육, 팔 퍼센트 다 올라가면서 전량 매도. 자, 지금 에이프로젠 제약도 다시 빨간불 들어오면서 정정 내놓은 것 이제 하나 매도되고 있는데, 저희는 초반에 종목들 많이 줄여놨고 대규모 손절을 했기 때문에 뭐 소민금액은 지금 마이너스 나타나고 있지만, 자, 그래도 오늘 뭐 어려운 시장에서 계좌 수익률 양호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제 에이프로젠 제약 한 종목 남았으니까 오후 세 시까지 뭐 혹시 올라오는지 지켜보면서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네, 역시 급락을 했죠. 코스피 일 점 오 퍼센트, 코스닥은 지금 이제 이 퍼센트까지 다시 내려왔는데, 자, 저희는 에이프로젠 제약까지 손절로 다 처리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좌 내에 종목이 아예 없는 상태고, 자, 오늘 종가 베팅에 뭐 종목들 네, 아주 많이 걸릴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한 열 종목 내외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자, 계좌 확실하게 다 비워놓은 만큼 현금은 매우 충분한 상태로, 자, 종목들 쭉 걸려서 좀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약하기 때문에 좀 매수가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뭐 양시장 급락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삼 퍼센트 마지막에 그래도 낙폭을 조금 줄였고, 코스닥은 이 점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이상 급락했네요. 자, 그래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시장 상당히 어려웠는데 뭐 코스닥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사 퍼센트 빠질 정도로 시장 매우 많이 내려왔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초반에 종목들 매도하고 그 다음에 남은 종목들마저도 전량 손절 처리하면서 계좌 완전히 비운 상태에서 종가 베팅 들어갔고, 자, 지금 총 여기 열두 종목 걸렸습니다. 열두 종목 걸렸는데 시장이 약해서인지 열두 종목 전부 매수 체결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좌 내에 열한 종목 남아있고요. 자, 열한 종목 남아있고 지금 여기 스킨앤스킨이란 종목이 매수가 한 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동시호가에서 전량 매도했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이토젠은 한 이백만 원 조금 넘게 매수됐네요. 그래서 열두 종목 전부 매수됐는데 두 종목은 일부만 매수 체결됐고 나머지 열 종목 풀매수됐습니다. 자, 큐로홀딩스 이런 거 올라와서 조금 매도했고, 제테마도 이 퍼센트 도달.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종가 베팅 종목들 다 좋았죠. 자, 셀리버리도 오늘 매도하고, 자, 매도했던 가격하고 좀 비슷하게 다시 재매수된 것 같은데 이 퍼센트 지금 도달. 트립으로 한 종목만 매수하자마자 한 삼 퍼센트대 바로 손실권 들어갔고, 다른 종목들 대부분 매수가 이상에서 마감하면서 자, 종가 베팅으로 계좌 수익이 조금 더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어려운 장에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계좌 일부 수익 난 것으로 보이고, 자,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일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 금액은 팔천사백만 원 정도인데, 자, 팔천만 원, 네, 열 종목 풀매수에 일부만 매수된 것 두 종목 포함해서 열두 종목. 오늘 뭐 전량 매도했기 때문에 현금은 상당히 충분했던 편이고, 자, 매도 금액도 뭐 매수 금액하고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오늘 손절 처리하면서 계좌 완전히 비워놓고, 자, 종가 베팅으로 잡힌 종목들도 네, 같이 좀 일부 매도된 종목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 빅텍이 갭상승 출발하면서 수익률 가장 좋았고요. 아시아나 아이디티도 뭐 상당히 좋은 수익률 나왔네요. 그래서 구 퍼센트, 육 퍼센트대 종목들 나오고, 일 퍼센트 이상 수익난 종목이 오늘 매수해서 매도한 종목들 세 종목 포함해서 여덟 종목이네요. 그래서 실제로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이 뭐 수익이 아주 많이 나진 않았고, 세 종목 포함 팔 승 기록했고, 자, 무승부, 네, 셀리버리는 지금 무승부로 나오는데 오늘 빠져나갔다가, 음, 다시 재매수됐죠. 그래서 이무승부 나오고요. 자, 오늘 손절을 많이 했기 때문에 손실난 종목들도 네 종목인데, 자, 십 퍼센트 넘는 종목들이 세 종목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팔 승 이 무 사 패 기록한 가운데 오늘 손익금액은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자, 솔고바이오, 보라티알, 큐로 요렇게 십 퍼센트대 손절한 종목들 손실이 매우 크게 발생했는데요. 자, 손익금액 마이너스 삼십사만 팔천 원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팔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는 마이너스 사 점 네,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시장 어려운 가운데 저희 계좌 완전히 비운 상태에서 종가 베팅 들어가고, 종가 베팅에서 매수된 종목 체리브로 한 종목 제외하고 대부분 매수가 이상에서 마감했기 때문에 계좌는 내일 체리브로 제외하고는 뭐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지 않은가 싶습니다. 자, 이틀 연속 시장 급락했는데 내일은 조금 반등이 나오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 내일 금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